여기 뒤에가 털이 털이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점점 잔디밭에 푹 빠지니까 난장 똥자루처럼 나왔더라고요. 그냥 코스에서 앉혀놔라. 내가 이야기하는 거 들어라. 이 케이크 자르는 거 봐라.
정말 사소한데 이거를 나한테 아무도 말해주지 않은 게 너무 아쉬웠다 하는 점 몇 가지를 정리해봤는데요. 먼저 머리카락 제모 안 하고 간 거 좀 굉장히 후회합니다. <laughs> 제가 약간 털순인데 좀 털이 많아요. 눈썹 되게 진하고. 근데 이 여기 목 뒷부분을, 여기 뒷부분을 이제 제모를 많이 하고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제모를 안 해봤다 보니까 이게 했다가 괜히 두드러기가 날 수도 있대요. 그래서 여기를 제가 제모를 안 하고 갔습니다. 이브에 헤어 변형하면서 이렇게 묶잖아요. 근데 여기 뒤에가 털이, 사진 찍은 거가 털이 너무 많은 거예요. 오 개월 전에 한번 테스트를 받아보고, 아, 나 여기 제모해도, 어, 트러블 안 나는구나 확인을 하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또 여기가 이제 구렛나룻이 굉장히 이제 풍성한데 여기도 관리를 안 하고 갔더니 그 깨끗한 신부의 느낌은 아니었고 좀 야생 느낌의 <laughs> 신부였다. 그리고 요 목 뒤에 등에도 제모를 많이 하거든요. 은근 여기가 등 뒤에 여자분들 털이 있어요. 그래서, 그래서 여기도 내가 한번 체크를 해보고, 여기 사실 내 등 뒤를 볼 일이 없잖아요. 마사지 받으러 갔을 때 그 관리하시는 분한테 여기 확인해달라 그랬어요. 이거 제가 제모 받아야 될 것 같냐. 그랬더니 여기 안 하셔도 될 것 같다. 그래서 저는 안 하긴 했는데 결혼 직전에 아차 싶어서 하려고 하면 어, 이미 트러블이 날 수도 있어서 한 오 개월 전에 꼭 제모는 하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제가 뾰족 구두 힐을 신은 게 좀 아쉬웠습니다. 이 야외 예식이다 보니까 버진로드부터 요 야외 식장 전부가 다 잔디밭인데 요 뾰족한 구두를 신으면 이 잔디밭에 푹푹 신발이 다 들어가요. 근데 그러면 이 문제가 뭐냐면 걷기도 불편할 뿐만 아니라 키가 작아집니다. 이 웨딩드레스가 사실 왜 높은 굽을 신냐면 그래야 이 비율이 예뻐 보이거든요. 근데 이게 원래도 제가 엄청 낮은 굽을 신었어요. 이게 점점 잔디밭에 푹푹 빠지니까 나중에 영상을 보니까 약간 난장 똥자루처럼 나왔더라고요. 예쁘죠? 굽 아래가 이렇게 진흙에 들어갑니다. 근데 이만큼이 들어가 보니까 사실 굽이 이 정도여서 이 비율이 약간 똥망이었다. 그리고 이렇게 예쁜 구두 신고 가면 이렇게 다 망가집니다. 이십팔만 원 주고 루샤 웨딩을 샀는데 아, 조금 야외 웨딩에는 맞지 않지 않나. 통굽 높은 힐로 신을 걸 하는 생각이 들어서 야외 예식하시면 꼭 뾰족한 힐은 신지 말으십시오. 제 결혼식에 좀, 어, 아쉬웠던 마음에 안 드는 부분, 가장 큰 부분 중에 하나긴 했습니다. 뷔페를 먹으러 가니까 이 부에 이제 헤어 변형하고 딱 와서 이제 뭐 마이크 잡고 샴페인 터트리고 이야기 하려고 했는데 사람들이 다 밥을 먹으러 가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한 진짜 삼분의 일밖에 자리에 안 앉아 있었어요.
근데 그게 굉장히 좀 뻘쭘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엔에프피긴 한데 약간 머쓱해서 약간 공감성 수치를 제 스스로에게 느껴서 어, 하고 싶은 말을 다 못했다. 이게 조금 아쉽습니다. 그래서 아, 이부를 때 그냥 코스에서 앉혀놔라. 내가 이야기하는 거 들어라. 내가 지금 샴페인 터트리는 거 들어라. 내가 지금 삼십만 원 내고 맞춘 이 케이크 자르는 거 봐라. 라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. 네.